네, 제가 아는 김수찬입니다. 네, 제 소개를 정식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쟁이, 끼쟁이, 프린수찬 김수찬입니다.
오케이, 김수찬 최고. 최고. 김수찬 최고. 최고, 최고.
뭐 박수를 안 치시는 분들은 저한테 악감정 있으신 거 아니죠? 아니죠, 누나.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김수찬인데 왜 이건 왜 하시는 거예요? 귀여워서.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용산 힐링 콘서트 정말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에 대한민국에 정말 난다긴다 하는 가수들 많은데 김수찬 잊지 않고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솔직히 이 힐링 콘서트가 만들어지기까지 되게 많은 분들이 힘을 써주셨겠지만 그 중심에서 힘을 써주신 분이 계시잖아요. 일명 좀 비속어로 대빵이라고 얘기하는 또 분이 계세요. 우리 구청장님 어디 앉아 계시죠? 아, 센터에 앉아 계시구나. 우리 박희영 구청장님, 우리 실례 안 되시면 혹시 일어나셔서 박수 한번 받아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네, 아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뒤쪽에. 박희영, 박희영. 김수찬입니다. 아유, 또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앞에서, 뒤에서 안 들리시죠? 우리 또 구청장님께서 팬이라고, 네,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뛰어난 안목을 또 지니신 우리 구청장님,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 미스터 트롯에서부터 거의 5년 전 막 그때부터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롱런하는 가수, 네, 되겠습니다. 이럴 때 좀 박수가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힐링 가득한 시간, 그리고 되게 오늘 장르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앞에 또 멋진 또 악기들과 같이 이렇게 하는 또 공연도 보셨고, 또 좀 전에 또 샹송인가요? 굉장히 멋진 목소리로 또 이렇게 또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또 트로트도 있고, 또 뒤에 또 오늘 요즘 또 핫한 또 형님께서 또 준비를 하고 계신데, 오늘 여러분들 힐링 가득한 시간 그 가운데 김수찬은 또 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방송 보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제가 좀 잘 노는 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흥을 좀 이렇게 한껏 좀 일단은 예열한다는 느낌으로 네, 계속 손하트 날려주고 계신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공연하기에 좀 앞서서 노래 다음 곡을 불러드리기에 앞서서 좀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릴게요. 사진 찍으시는 분들 이렇게 좀 계신데 제가 어느 공연장에 가나 좀 항상 당부의 말씀을 좀 드려요. 기왕이면 좀 눈을 뜨고 있을 때 사진을 네, 찍어주셔야, 왜냐면 제가 항상 노래할 때는 막 끼부리느라고 눈을 많이 이렇게 막 감아요. 그러니까 네, 좀 눈을 좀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곡으로 제가 준비한 노래는요, 7080 노래 준비를 했습니다. 많이들 아실 텐데요. 이재성 선배님의 그 집 앞이라는 노래 준비를 했는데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셔도 좋고 잘 모르시더라도 양옆으로 앉아 계신 자리에서 흔드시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구청장님 또 업무가 바쁘신데 핸드폰 보시느라고 지금 사진 찍으시라고! 이게 구청장님 아래에서 위를 찍으면 얼굴 넙대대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각도 맞춰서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그 집 앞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인가요? 네. 죄송합니다. 이게 원래 샹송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목소리 이렇게 저음으로 멋있게 이렇게 내셔야 되는데 네, 트로트 가수로 안 어울리네요. 네. 앵콜이죠? 네. 감사합니다. 제가 무대를 좀 급하게 올라오느라고 물을 충분히 마시지 못했어요. 그래서 물을 한 잔만 지금 좀 먹고, 지금 전혀 힘들어서 물을 마신다는 게 아니고, 네, 물을 한 잔만 좀 먹고서 네, 좀 다음 곡을 진행을 해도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이게 대한민국에 정말 수많은 직업들이 있지만 항상 제가 누차 제 개인적으로 자부하는 거는 가수가 정말 최고의 직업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물만 마셔도 박수 받고 소리 질러주시고 이런 직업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정말 최고의 직업을, 네? 그러니까 물만 마셔도 이렇게 섹시하다고 해주시고 옷을 이렇게 꽉꽉 껴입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귀엽고 섹시한 김수찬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용산 힐링 콘서트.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멘트를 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 앞에 또 구청장님께서 어디서 이렇게 또 주머니에서 꺼내셨는지 김수찬 이게 플래카드를 또 흔들고 계십니다. 네, 박기영 또 구청장님께서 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힘드시겠지만 잠깐 이런 제가 자랑하고 싶어가지고요. 잠깐 일어나셔서 한번 그 뒤에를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다른 분들 이렇게 보실 수 있게요. 네, 여기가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가 안희영, 박희영 이런 거 아니고요. 박희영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우리 박희영 구청장님 감사합니다. 다시. 자, 여러분 박수를 치시려면 확실하게 치시고 안 치시려면 쉬어주시고 좀 이렇게 해주세요. 민망하니까. 네, 왜냐면은 제가 박수를 먹고 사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좀 예민해요. 민망. 이렇게 눈싸움 하지 말고, 예. 핸드폰도 내려놓고 공연 보는데. 네, 그래요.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 군데군데 있는 또 우리 저를 응원해주신 찬이사랑분들, 네, 감사드리고, 왜냐하면 또 이렇게 팬클럽 이름이 찬이사랑인데 이런 분들을 언급을 해드려야 제가 올해 가수 활동을 네, 오래오래 해먹을 수가 있어요. 네, 아마 우리 용산 구민 여러분들과 또 오늘 이렇게 공연 보러 오신 분들 중에서도 오늘 이렇게 김수찬의 팬이 되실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수가 노래를 많이 해야 되는데 항상 방송 보셔서 아시겠지만 말을 많이 해요, 제가. 예. 편집된 게 그거예요. 네. 자, 다음 곡 제가 보내드릴 거는 제가 최근에 인기리에 종영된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신곡 미션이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신곡을 받아가지고 낸 곡이 있는데 그 곡을 한 곡 좀 보내드릴까 합니다. 가사가 너무 재밌어서 여러분들에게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에게는 네, 좀 신선한 흥부가 언제라는 제목의 가사가 굉장히 재밌거든요. 흥부가 언제 다친 제비 기다렸나, 심청이가 언제 인당수 찾아다녔나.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때가 되면 기회가 온다는 희망찬 그런 가사의 곡이거든요. 여러분들 생소하시더라도 희망찬 곡이니까 박수 먹고 사는 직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흥부가 언제 노래드리겠습니다. 제 손수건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곡. 지금 네 곡째죠?
아니, 원래 공연장에서는 제가 이런 그 붙는 옷이나 이런, 이거 뭐라 그러죠? 이런 재질의 옷을? 트위드 맞아. 이런 옷을 안 입어요. 약간 고급스러운 옷을. 근데 오늘 또 용산이기도 하고 힐링 콘서트기도 하고 또 용산에서 오랜만에 또 초대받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스타일리스트가 나름 신경을 써서 준비를 했는데 이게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겨울에는 멋내다 얼어 죽고 여름에는 멋내다 쪄 죽는다고. 근데 무대에서 벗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벗으면은 사고 나요. 서로 못 잡아줄 수 있어서 벗는 건 함부로 할 수가 없는데, 하여튼 제가 그렇게 그만큼 지금 이뻐 보이려고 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만큼 네. 제가 왜 손수건을 이렇게 달라 그랬냐면은 이게 땀이라는 게 적당히 흘리면 섹시한데 또 너무 많이 흘리면 약간 추잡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느 정도는 약간 좀 훔쳐줘야 돼요, 살짝. 그래서 네, 부탁을 좀 드려봤습니다. 흥부가 언제 희망찬 그런 가사가 돋보이는 곡 보내드려봤습니다. 어떻게 노래 괜찮았나요? 네, 흥부가 언제 보내드려봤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좀 몸이 근질근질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번 곡은 여러분들이 좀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으로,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곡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 곡을 더 하고서 혹시라도 앵콜이 나오면 한 곡을 빠르게 한 곡 더 보내드리고 다음 분에게 제가 요즘 또 핫한 분에게 바로 넘겨드리고, 앵콜이 안 나오면은 핫한 분 조금만 더 기다리시라고 하고 한 곡 더 하고서 제가 네, 퇴근을 할까 합니다.
다섯 곡에?
제 노래 중에 솔직 이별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안무를 좀 도와주셔야 돼요.
솔직히 이거.
자, 새끼손가락 이렇게 같이 해주시고 앞뒤로 솔직하게 솔직하게 막힘없이 이런 이별 솔직하게, 이것만 주구장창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이 노래 제목을, 가사를 제가 직접 다 썼는데 네, 친구가 헤어졌다 그래가지고 여자친구가 차여서 네, 제가 직접 그 여자분을 약간 험담을 하면서 썼습니다. 나 떠나서 불행하길 눈 떠놓고 매일 기도해. 뭐 이런 떠놓은 물이 말라가도 내 바람은 변치 않아. 뭐 이런 가사인데요. 하여튼 재밌는 가사와 신나는 멜로디가 더해진 솔직 이별 준비되셨나요? 네, 이게 우리 팬분들 많이 이렇게 영상을 찍어주시는데 제가 객석을 내려가면은 영상이 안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솔직하게.
그러니까 이 노래는 포기하세요. 네, 아셨죠? 네, 다들 많이 좀 찍어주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솔직 이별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모든 게 다 정해져 있지 않고 다 애드립으로 합니다, 구청장님. 아니, 네. 네, 오늘 안 그래도 오셔가지고 많이 영업을 하셔서 어느 지역 갈 때마다 이렇게 영업을 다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무대에서 솔직히 내려와서 어느 지역 가면은 그 지역의 유지분들이나 특히 뭐 어디 절에 가면은 스님들, 교회 가면은 목사님들, 뭐 구청장님들, 뭐 시장님들 이렇게 세워가지고 좀 신뢰가 되겠지만서도 이렇게 부탁을 드려서 하곤 하는데, 구청장님이 소시적에, 그러니까 초등학생 시절 때 있잖아요. 아니면 유치원생 때 많이 흔들어 보셨나 봐요.
아, 그때는 괜찮잖아요. 유치원생 때 막 용돈 받으시려고 많이 흔들어 보셨나 봐요. 막 바운스가 참. 다시 한번, 원래 이게 가수는 솔직히 뭐 돈 받고 이게 직업이니까 이렇게 무대에서 이렇게 하는 게 자연스럽다지만 솔직히 뭐 직무가 그게 아니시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용기 내서 또 여러분들에게 즐거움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용기를 내신 우리 박기원 씨, 다시 한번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근데 너무 잘하시지 마세요. 제가 밥값을 더 해야 되잖아요. 네. 가수가 이렇게 무대에 내려올 때는 박수 받으면서 내려오는데 다시 올라갈 때는 되게 없어 보여요. 네, 박수라도 좀 쳐주시고. 네. 형님 팔 아프시겠다. 계속 김수찬 들고 계신데 배터리 괜찮으세요? 핸드폰 배터리 집에 가서 또 연락 안 되시면 어떡해요? 아내분한테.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곡입니다. 빠르게 제가 불러드리고 다음 분, 요즘 또 정말 핫한 세계적인 우리 가수분 또 소개해드려야 되죠.
내가 오래 하니까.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제가 말이 많아서 그래요. 노래는 몇 곡 안 되는데 신나게 해줬고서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어떻게 힐링은 저한테는 흥을 얻어가시고 다음 나오시는 우리 핫한 스타분에게는 힐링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나팔바지.